안녕하세요, 몸트의 성재 <laughs> 입니다.
털스 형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네,
어, 이런 거 하지 마.
<laughs> 네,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왔습니다. 저희가 뭐 케틀벨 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케틀벨 운동만 해서 살을 뺐냐는 질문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.
그러진 않고.
식단과 운동과 케틀벨 운동 다 해가지고 몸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있는 스튜디오에서 예, 내돈내산 <laughs> 아직 저희가 수준이 그까지 안 되기 때문에 예, 잘 찍는 작가님한테 와서 우리 오늘 한번 멋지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. 아 근데 진짜 너무 어색한 게 평소에는 헬스장에서 그냥 막 우리가 영상을 찍다가 지금 스튜디오 와가지고 뭔가 찍으니까 와 이게 더 훨씬 더 긴장되는 것 같아. 지금 막 뭔가 하는 게 진짜 뭐 하는 것 같고.
네. 그래, 우리가 어, 선수처럼 뭐 체지방 뭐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뭐 오 퍼센트 미만 이렇게 떨어뜨리지는 않았어요. 우리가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다라는 정도, 한 십 퍼센트 미만 정도까지 빼서 오늘 촬영에 임할 겁니다. 그래서 조금 이 퍼센트, 뭐 한 오 퍼센트 부족할 수도 있는데, 부족할 수도 있지만, 예, 결과물은 또 여기 작가님한테 좀 맡겨가지고 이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 부족해 부족해. 어쩔 수 없어.
한번
그냥 우리 다 같이 또 즐기면서 몸 만들었다는 거에 일단 우리는 의미를 좀 두고 있고, 뭐 막 엄청 우리가 기간도 오래 잡은 건 아니고 그냥 잠시 했어요. 내가 술을 못 끊겠더라고. 그래서 잠시 했어 그냥.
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어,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
네, 너무너무 뭐 추천합니다.
네.
특히 뭐 여기 오시면 더 좋고 여기 오시면 더 좋고.
<laughs> 부산 김해 사시는 분들은 여, 예, 여기서 촬영하시고, 뭐 케틀벨 배우고 싶다, 해운대로 오고 싶다, 예, 해운대로 오시면 예, 저희 체육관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.
네, like it 추천합니다. 오면 됩니다. 우리 몸트 추천하고.
자, 뭐 가끔 우리도 이렇게 광고도 조금 <laughs> 하고 할 수 있도록 더 빨리, 아, 돈 받는 건 아니고 몇 장 더 찍어줄 거죠?
어, 근데 이거 뭐 광고 돈 받는 거예요? 어.
작가님 몇 장 추가, 몇 장 추가하는 거죠?
어, 아, 아, 오케이. 지금 오케이 받았어. 지금 오케이 받았어. 자, 이제 펌핑 합시다, 빨리.
네, 몸 풀겠습니다.
자, 펌핑하자. 이야.
아니, 이제 저희 안 올라오는데 우리 청바지 입고 와이셔츠 입고 찍는 식으로 나면 솔직히 일단 찍어가기 때문에 어, 이런 거 이런 거 때문에
아, 힘들어.
케틀벨 등 푸는 거네.
오, 좋다. 그냥 바로 나오네. 오, 좋다.
아이고.
거의 다 됐는데?
아이고.
와, 지금 좋다.
평소에 운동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.
와, 좋네.
오, 그러니까 키 큰 거 저 올라가. 우리는 올라가면 안 한다고. 씨, 안 되겠네.
아, 왜?
차별하네.
아, 왜? 키, 키 큰 사람도 키 큰.
야, 작은 사람도 크게 나오게.
아, 어, 멋진 청년같이. 아, 그렇지. 약간 그런 느낌. 아. 자, 정, 정면으로 해서. 응. 살짝 조금만 더 바꿔 틀어, 이쪽으로. 아, 그 정도, 그 정도만. 어, 그 정도만.
지금 저희가 촬영을 어, 한 시부터 지금 했거든요. 한 세 시간, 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 어, 너무 힘들어요.
아, 좀 힘들었어요. 근데 뭘 먹으면서 하니까 그나마 좀 낫더라.
그리고 재밌습니다. <laughs> 안 찍어봤죠?
아,
재밌어요, 참고로.
막 몸을 멋지게 만들어야 찍는다 말고 그냥 진짜 우정샷도 너무, 우리도 지금 우정샷이기 때문에 그냥 우정샷 그냥 친구끼리 와서 찍는 것도 너무너무 멋있고, 여기 보니까 막 반 누드가 많아. 막. 야, 재밌네 이게 막.
어, 제 생각에는 체지방을 뭐 선수들처럼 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만드는 거는 일반인이 너무 힘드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마-, 만든다 생각하시고 거기서 조금 수분 조절하고 조금 노력하시면 여러분들도 무난히 뭐 찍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첫 번째가 이런 스튜디오를 예약을 해야 됩니다. 예약을 안 하고 내가 몸이 되면 어 찍겠다 이러면 절대 안 합니다.
만들어지고 한다. 절대 안 되고, 부산에 있다면 일단 예약해라.
네, 부산에 있다면 부산, 부산 경남은 <laughs> 백 일에서 백오십 일 정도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간을 예약을 미리 하시고 돈도 내시고 그렇게 하면 마음가짐이 좀 달라집니다. 그래서 꼭 한번 해보는 걸 추천한다.
어, 추천해요.
네, 네, 네.
백 일, 백오십 일 했지만 나는, 나는 두 달, 나는 내가 두 달 했거든요.
네.
한 두 달만 해도 만족해요. 만족하고 <laughs> 난 두 달 이상 못 할 것 같아. 아니, 나는 그래. 나는 그래. 나는 그래. 어, 길게 못 하겠어, 이거를.
만약에 처음 찍는 분들은 그냥 처음 한번 해보시면 아, 이런 느낌이구나.
아, 그래.
아, 네네.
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그냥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처음 그냥 한번 가볍게 해보시면 뭐 꼭 다 벗어야 된다 이런 거 아니니까 그 컨셉을 짜시고 하시면 됩니다.
어. 그거 그냥. 맞아, 맞아.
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, 어, 추천!
카톡 소리가 좀 커진.
저희도 해보니까 추천할 만하다. 너무 재미, 너무 재밌다.
아, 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다.
자, 여기까지
몸태 성재 이었습니다.
털스였습니다. 아, 다음에 봐요.
어, 이제 먹는다. 나 이제 술, 술도 이제 먹는다.
아, 우리 진짜 먹방도 찍을 수 있습니다.
이제, 이제 먹는다.
안녕하세요, 몸태 털스입니다. 자, 드디어 어, 바디 프로필이 끝나고 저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또 김해 뒷고기 엄청 유명한 집인데 어, 내돈내산. <laughs> 하여튼 뭐 요 인제 뒷고기라고요. 엄청 유명한 집입니다. 김해 뒷고기는 이 집 아니면 저는 안 갑니다. 네. 일단 맛있게 먹어볼게요. 네, 배 좀 채워야 되겠습니다. 자, 뒤통구이도 시켰습니다. 뒤통구이. 뒤통구이도 시켜서, 뒤통구이는 자, 라면, 라면도 시켰어요. 라면. 제일 먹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. 라면하고 뒤통구이를. 음, 와, 와, 여러분들 꼭 바디프로필 찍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 추천합니다. 자, 이제 끝. 나 계속 먹어야 되겠다. 끝. 와, 지금 아까 봤죠? 오 인분, 오 인분 먹고 또 오 인분 시켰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게 몸에 수분하고 염분이 없다가 들어가니까 갑자기 기운이 막 진짜. 그래서 꼭 바디프로필 사진 도전하시고 나와서 이렇게 먹으면 남자들 군대 훈련소에 있다가 막 먹고 싶은 거 적잖아요. 그거랑 비슷해 느낌이. 그래서 꼭 한번 도전해봐. 그래서 여자들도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 진짜 음, 너무 맛있어. 너무. 오늘 한 십 인분 먹을 예정입니다. 십 인분. 짠. 음.